오늘은 부에노스아이레스를 떠나 비행기를 타고 이과수 폭포로 향했다. 국내선으로 약 2시간 비행한다. 부에노스에는 국내선 비행장과 인터내셔널 비행장 등 두 개의 공항이 있지만 어느 곳이나 항상 여행객들로 붐빈다. 이곳 항공 스케줄 역시 수시로 변한다. 어제 우수아이아에서 부에노스 올 때도 사고가 생겨 비행기가 캔슬되고 다른 항공사 비행기를 이용했다. 다행히 더 큰 비행기로 대체되는 경우라 화물 중량도 여유를 보여주고 이코노미서 비즈니스로 격상해 주기도 했다. 이과수 상공 쪽으로 오니까 완전 열대 우림이다. 나는 비행기가 숲 위에 내리는 줄 착각했다. 비행장에 도착하여 숙소까지 오는 도로 역시 숲으로 된 터널을 지나는 것 같다. 저녁 7시쯤 버스를 타고 아르헨 국경을 넘어 브라질에 입국했다. 브라질에서 유명한 브라질 전통 식사와 화려한 디너쇼를 보기 위함인데 이곳 관광객 코스다.
Gente bonita, también me gusta escuchar los mariachis cantar con el alma sus lindas canciones. Oír cómo suena esa guitarra, que tequila con los valentones. Jalisco no te rogues,
극장식 뷔페 식당인데 약 1000명이 넘어 보이는 관광객이 식사와 술을 즐긴다. 뷔페 음식은 우리 입맛에 꼭 맞는다. 다만 맥주 한 병에 $8씩이나 받는데 약간 비싸다고 생각된다.
쇼는 남미 각국의 전통 춤과 노래가 소개되고 무술 아트도 보여준다. 다시 브라질로 출국, 아르헨 입국 과정을 거쳐 자정이 넘어서야 숙소에 돌아와 피곤한 몸을 누인다.
오늘은 아르헨티나 쪽 이과수 폭포를 구경하는 날이다. 이과수는 대부분 아르헨티나 영토이고 브라질은 약 20% 정도 차지한다. 폭포 지역이 하도 넓어서 기차가 두 곳 정글 투어용 장갑차도 운행한다. 먼저 정글 투어용 장갑차를 타고 숲속 정글을 30분 정도 타고 가는데 트럭 덮개가 없어서 내리는 비를 꼬박 맞아야 했다. 비바람과 천둥이 요란하게 치는 탓에 갑자기 날씨가 곤두박질 떨어진다. 보트는 폭포수가 흐르는 거슬러 올라가는데 특수 제작된 강력한 힘으로 폭포 앞까지 나간다. 세차게 내리 쏟는 소나기를 맞으며 체온이 떨어지고 눈을 뜰 수 없을 만큼 빗물과 폭포수를 뒤집어 쓴다. 얼마나 많은 수량이 한꺼번에 떨어지는지 그리고 물의 속도는 얼마나 무서운지 배가 뒤집어질 지경이다. 그러나 이런 모험은 처음이다. 나이아가라 폭포의 보트 투어와는 비교도 안 된다.
완전 3T를 체험하는 듯하다. 배는 폭포의 절벽을 향해 돌진, 나는 폭포를 들이박는 줄 알았다. 아슬아슬하게 그렇지만 선장은 이 모험을 즐기는 듯 고객에게 더 큰 공포감을 기여하듯 두 번씩이나 시도한다. 진짜 스릴 만점이다. 단순히 보트 투어를 마치고 옷을 갈아입는다. 굳이 옷을 입고 그냥 바로 슈퍼 도착이다. 천천히 악마의 공포함을 확인한다. 기차를 들어서면 전국 타운은 신비의 다리를 춤추고 내려가야 한다. 악마의 구멍에 들어가는 진짜 큰 모습을 생각한다.
그래서 물의 힘이 질식하는 것. 아마도 그 폭포는 모두 물이 여기서 선택되어 있다. 그래서 큰 계곡으로 한꺼번에 그 많은 폭포물이 떨어지는 장관은 절대 보통 일이가 아니다. 그래서 혹자는 나이아가라 폭포는 이과수에 비하면 수도꼭지 물이라 혹평을 했을까? 루즈벨트 대통령 영부인은 이과수를 보고 첫마디가 "Oh, poor Niagara" 이라고 차탄을 했다 하지 않는가? 폭포수를 바라보면 누구나 이 대자연의 서사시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을 거다. 또 한 번 죽기 전에 대자연을 볼 수 있게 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린다.